이 인 이상 주문할 수 있는 한우 점심 특선. 만 칠천 원에 고기도 먹고 냉면, 된장국도 먹을 수 있습니다. 살짝 구워서 소금에 찍어 먹습니다. 음, 맛있네. 만 칠천 원 점심 특선. 겁나게 맛나요. 소금에 맛있게 찍어가지고. 네. 엄청 맛있습니다. 고기를 먹으면서 냉면도 서비스. 고기를 먹으면서 된장국, 공깃밥이 포함 서비스. 된장국이 엄청 맛있습니다. 맛있는 소고기도 먹고 점심 특선 맛있는 한우 소고기 세트. 지나가시는 길에 맛있게 드셔보세요. 추천!